Jesus, 내 영혼의 사랑, 주님과 함께 춤을 춰요. 나나나 내 영 어둠 가운데서 건져 날 구해주셨네. 모두 모여 축제를 열어 경배해 모든 맘 다해. 십자가 지시고 모든 것 이겨내신 주님 앞에서 댄스 우리 다 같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존귀하신 예수님께 감사해. 주가 이뤄놓으신 세상 산과 바다도 찬양하네. 나나나 이 기쁨 다 표현할 수 없어. 존귀하신 예수 모두 모여 축제를 열어 경배해 모든 맘 다해. 십자가 지시고 모든 것 이겨내신 주님 앞에서 댄스 우리 다 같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존귀하신 예수님께 모두 모여 축제를 열어 경배해 모든 맘 다해. 십자가 지시고 모든 것 이겨내신 주님 앞에서 댄스 우리 다 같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존귀하신 예수님께 worship하래 worship하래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해. Worship하래 worship하래 존귀하신 예수님께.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기쁨이 돼. 신실하신 주님 약속 따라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깊은 바다가 내 앞을 막아서 갈라지지 않는데도 주님 따라서 그 믿음 따라서 파도 위를 걸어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깊은 바다가 내 앞을 막아서 갈라지지 않는데도 주님 따라서 그 믿음 따라서 파도 위를 걸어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예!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 오늘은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해요. 함께 화면을 볼까요? 어, 우리 친구들은 이런 책을 본 적이 있나요? 이 책이 뭘까요? 이 책은 바로 족보라고 하는 거예요. 족보. 족보란 한 가문의 관계를 적어서 기록한 책을 말해요. 족보를 보면 나의 조상이 누구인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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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들의 이름을 다 적어놓은 걸 족보라고 하는 거예요. 친구들, 이처럼 족보를 보면 조상들 중에 누가 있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도 한 조상이 등장하는데 그 조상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한다고 해요. 그 믿음의 조상이 누구인지 함께 영상을 통해 알아볼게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거라.
예, 하나님, 이곳을 떠나라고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너를 축복하여 네 이름을 크게 떨치겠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는 자가 될 것이다.
여보.
고향과 친척을 떠나는 것은 위험할 텐데 하나님이 지시한 땅이 어딘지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어. 그렇게 나와 저의 아내인 사래 그리고 조카 롯은 그곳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이 어딘지 알지 못한 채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지시하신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친척이 없으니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이 어려워서 위험하기도 하였고 짧지 않은 먼 거리를 계속해서 가야 했어요. 계속해서 가다 보니 한 땅에 도착했지요. 바로 가나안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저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바로 이 땅이라는 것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까지 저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상 잘 봤나요? 하나님이 부르셨던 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조카 롯과 함께 고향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죄에 빠진 세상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죠. 그 일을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으로 보내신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 땅을 향해 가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이 어디인지도 정확하게 알지도 못한 채 길을 떠나야 했고, 때로는 목숨의 위험을 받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걸어갔죠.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에 기록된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나아갈 곳이 어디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말씀대로 나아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셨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게 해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아브라함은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이 반드시 그 구원 계획과 자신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어 가실 것을 굳게 믿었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주변 많은 민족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 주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실 때에 갈까 말까 머뭇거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그대로 행했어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아브라함의 작은 순종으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갈 복의 근원이 될 아브라함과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우리가 가진 믿음과 신앙을 계속해서 나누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 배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룬 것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함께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또 한 주를 보냅니다. 많은 상황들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